中方多次向韩方表明关切，韩国政府正式对外作出“三不一限”的政策宣示。It isn't aimed at China. 안녕하세요. SBS 통일외교팀장 김수영 기자입니다. 지난편에 이어 필릭 골드버그 주한 미국 대사와 단독 인터뷰를 바탕으로 성주 싸드기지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지난 2017년부터 성주에 임시 배치된 사드 문제를 놓고 한국과 미국의 갈등은 깊어졌습니다. 마크 해스퍼 전 국방장관은 임시 배치 상태로 제대로 시설조차 갖추지 못한 성주 사드 기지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지난 정부에 여러 차례 요구했지만 묵살당했다고 재개 털어놓은 바 있습니다. They were living in terrible conditions. We we weren't able to fully do, do the mission the way we intended to. And this is something that I pressed on my counterparts for three years. 중국은 사드를 추가 배치하지 않고 미국의 미사일 방어 체계에 참여하지 않으며 한미일 군사 동맹에 참여하지 말라는 이른바 삼불 정책을 압박해 왔습니다. 지난해부터는 사드 운용 제한을 의미하는 일한까지 추가로 요구했습니다. 중국은 삼불 일한이 지난 정부에서 정식으로 이뤄진 대외적인 선서였다고. 일반적으로 주장한 바 있습니다. It isn't aimed at China. So this is something that is being done to defend the Korean South Korean people against this threat from the north. 볼드버그 대사는 중국이 사드 배치에 민감하게 반응할 게 아니라 북한의 도발을 막는 데 도움을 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Urge China to be more active to try to help us to convince Pyongyang Kim Jong Un. 오랫동안 제자리걸음이었던 사드 기지에 대한 환경 영향 평가가 완료됐는데 기지 정상화에 급물살을 타게 됐습니다. 가장 우려됐던 전자파를 실측해보니, 최대값이 인체 보호 기준의 530분의 1 수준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체에 무해하다는 결론이 내려지면서, 환경부가 성주 사드기지의 환경영향평가서를 승인했습니다. 이로써 지난 2017년 사드 임시 배치 이후 6년 만에 기지 건설을 위한 행정 절차가 종료됐으며 앞으로 사드 기지 내 군사 시설 건설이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중의 핫 버튼 사드 기지가 정상화 궤도에 올라서면서 중국이 반발할 것으로 예상돼 한중 관계의 긴장감도. 높아질 것으로 우려됩니다. 지금까지 김수영의 글로벌 인사이트였습니다. 뉴스의 지식을 담다 스프 저 주시은이 자신있게 권해드립니다. SBS의 지식 구독 플랫폼 스브스 프리미엄 여러분의 하루를 더 풍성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